6000여 명의 뜨거운 박수갈채와 환호성이 여의도 공원을 울립니다. 20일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이 서울 여의도 공원에서 지상 최초의 대규모 수료식을 했습니다. 신나는 찬양과 율동, 웅장한 오케스트라와 찬양대, 그리고 6000여 명의 수료생. 지상 최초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습니다. 말씀이 시작되자 아멘 소리가 쩌렁쩌렁합니다. 수료생들의 얼굴에는 미소가 떠나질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지라 이 말씀을.
네, 너무너무 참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시면 이런 많은 사람들이 너무 아무 일 없이 사고 없이 이렇게 해 나간다는 것도 너무 놀라웠고요. 정말 말씀 그대로 이렇게 실천해 나가는 신천지 말씀들이 너무나 감동적이었습니다.
수료식은 1부와 2부로 나눠져 예배 후 특별공연, 수료증 수여, 수술 넘김, 수료 소감문 발표 등이 진행됐습니다. 기성교회의 수많은 핍박에도 점점 성장하는 신천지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 천지TV 김새롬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